라임아, 게임하러 갈까?
응, 오빠.
그래.
오빠, 장난감 치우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따 치우지 뭐.
그래.
어디서 나쁜 어린이 냄새가 나는데. 수리수리 미호.
아! 폭탄이다!
아, 오빠, 우리 감옥에 갇혔나봐. 으아, 나 좀 살려줘.
아, 살려줘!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 어? 이게 뭐지? I'm gray?
나는 나쁜 어린이에게 나타나는 마법사 그레이. 폭탄방을 탈출하려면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춰야 해. 아침에는 네 발, 점심에는 두 발, 저녁에는 세 발로 가는 것은?
어떡해, 라임아. 우리 장난감을 안 치워서 혼나나 봐.
어떡하지? 아침에는 네 발, 점심에는 두 발, 저녁에는 세 발이라고? 뭐지? 아! 그래, 그거야! 아침에는 네 발, 점심에는 두 발, 저녁에는 세 발. 정답은 사람이야!
이야, 문제를 다 풀다니. 오늘은 이만 봐주기로 하지.
어떤 문제든지 다 풀 수 있다고!
자, 이제 나가자. 어휴, 라임아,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응, 다행이야, 오빠.
라임아, 치워야겠지?
응, 기다려봐. 요리요리 뿅!
와, 라임이랑 정우랑 잘 치우네. <laughs> 나는 놀아야지.
라임튜브.
뽀뽀야, 조금만 기다려. 야. 자, 뽀뽀 밥 다 됐어요. 여기요. 뽀뽀는 작으니까 많이 먹으면 안 돼.
어, 라임아, 나 더 먹고 싶은데 좀만 더 줘, 더 줘.
그래, 밥을 많이 먹고 싶다고? 헤헤, 소원을 들어주지. 수리수리 마수리. 이요.
어? 뽀뽀가 커졌다! 아!
뭐야, 방해하는 거냐? 잡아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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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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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아빠 왜 그래?
라임아, 큰일 났어. 나쁜 마법사 그레이가 또, 어, 또 나타나서 뽀뽀를, 뽀뽀를!
뽀뽀를? 뽀뽀가 왜?
글쎄, 뽀뽀가 엄청나게 커졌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빠, 이제 좀 멈춘 것 같아.
어? 그래? 그럼 지금 슈퍼라임으로 변신하는 거야. 야, 이걸로 변신하는 거야. 어? 으. 음. 아. 으이씨. 파자마 삼총사로 변신. 어때? 안 쓰려고 그랬지만. 음. 슈퍼라임. 음.
응? 응.
<laughs>
좋았어. 슈퍼 라임으로 변신!
정말 라임아.
저거 봐! 뽀뽀가 엄청 커졌어.
라임아, 뽀뽀가 너무 커져서 아무리 먹어도 배가 고픈가 봐.
<laughs> 나는 뽀뽀의 소원을 들어줬을 뿐이라고.
어, 저기 그레이. 어, 무서워.
착한 뽀뽀를 가지고 장난을 치다니, 이 나쁜 그레이! 걱정 마. 내가 구해줄게. 원래대로 돌아가 타임미!
<laughs> 오늘은 그냥 가지만 다음엔 더 나쁜 장난으로 돌아와주지.
뽀뽀야, 괜찮아?
어, 뽀뽀야. 어, 지금 작아졌네, 뽀뽀. 아이고.
<laughs> 나쁜 그레이는 이제 없어졌어. 뽀뽀야, 이제 괜찮아. 라임튜브.
와, 너무 귀엽다. 나도 키우고 싶은데.
멸종위기 동물이라서 안 된대.
음, 에이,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가자.
<laughs> 그래, 사람들이 귀여워하는 사막여우를 가져가면 큰 돈을 벌 수 있겠지. 수리수리 마수리 나와라 이어. 에코리움을 전부 삼켰어. 다른 동물들까지 한꺼번에 쓱싹 가져가주지. <laughs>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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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라임아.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라임아, 너도 들려?
나쁜 마법사 그레이가 멸종위기 동물을 잡아가려고 해. 라임아, 친구들을 구해줘.
그래, 우리가 구하러 가는 거야.
고고! 야!
와, 오, 라임아 저거 봐. 우와,
우와.
오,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지?
우와, 이게 뭐야?
뭐?
새싹동산의 힘이 모두 떨어지기 전에 지도에 표시된 장소를 찾아 미션을 성공하면 그레이를 막을 수 있어.
어, 큰일 났네.
우리 미션 수행하러 가자.
어, 가자. 오, 저기 봐.
우와, 고라니다.
오, 우와, 고라니야, 고라니. 이야, 저기 봐봐.
안녕.
우와, 아, 귀여워.
어, 근데 이빨 있어. 어, 저기 있다.
아, 찾아.
우와, 내가 먼저 찍을 거야.
그래, 라임아 찍어. 후, 미션을 성공해야 돼. 어.
성공!
자, 두 번째 미션 하러 가자. 가자. 라임아, 스탬프를 찍어줘. 어, 미션을 수행하러 또 가야 돼. 여기는 억새밭이래, 억새밭.
실례요, 이번에 실례.
으아, 억새밭으로 들어가자. 왜 나만 들어가? <laughs> 왜 나만 들어가냐고.
어디로 가야 스태프 찍는 데지?
억새미로야, 억새미로. <laughs> 이야, 멋있다. 정말 가을가을하다, 그지?
네. 아, 예뻐, 가을 풍경은. 아, 저기 있다!
어, 가자. 와.
미션 성공! 이 녀석들 가만두지 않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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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최고!
거의 다 됐는데. 두고 보자, 라임. 이번에는 봐주기로 하지.
우와, 우리가 이겼어!
우와, 우리가 이겼어. 라임아, 친구들이 안전하게 있는지 확인하러 갈까?
네!
그래, 가자. 우와, 멋있다.
우와.
라임아, 라임아 여기야.
응? 네가 나한테 얘기한 거야?
응, 나였어. 라임아, 친구들을 구해줘서 고마워.
에이, 뭘?
멸종위기 동물 친구들이 고맙다고 인사하고 싶대. 옆에 에코케어 센터도 꼭 들려줘.
안녕야, 잘 지내, 안녕.
라임아, 안녕. 다음에 또 와.
으아!
이 열대관 안에 처음 만나시는 열대어들을 보십니다. 커다란 메기이고요.
대박.
수염이 많이 달려있죠.
오, 오, 깜짝이야.
수염을 가지고 먹잇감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이렇게 알아보기도 합니다.
어, 아, 다 왔다. 전기방정이.
아주 쏘이게 되면은 기절할 정도 센 전기가 나옵니다.
아가 처음 보는데.
진짜로요? 나일악어인데 악어 종류 중에서 가장 사나운 크로커다일 종이에요. 따라해볼까요? 크로커다일.
크로커다일.
그렇습니다. 크로커다일 종인데요. 여덟 살 먹었어요. 여덟 살.
오, 나랑 똑같다.
가죽을 사용하기 위해서 가죽으로 무엇을 할까요?
그거 지갑을 만들고 옷을 만들고.
그렇죠. 지갑을 만들고 가방을 만들고 그런데 사용하기 위해서 함부로 잡는 바람에 지금은 들판에서 잘 볼 수가 없는 멸종위기 동물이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이런 동물들을 우리가 잘 보호를 해야만 우리 지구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생명의 별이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지구에 없어서는 안 될 작은 곤충 꿀벌집을 살펴보겠습니다.
오, 대박.
자, 이렇게 많은 꿀벌들이 자, 꿀을 모아서 이렇게 먹고 살기 위한 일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얘네들이 다 일벌이네요.
꿀을 모아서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모으는 거예요.
온대관 가볼게요.
네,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온대 기후를 나타내고 있는 온대관입니다.
오.
한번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얘 느낌이 정말 예뻐.
예쁘죠? 우리나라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커다란 두꺼비.
오,
양서류 동물인데 개구리와 사촌간이에요. 근데 두꺼비는 독을 가지고 있어요. 독을.
알아요.
그렇죠? 독을.
안녕.
<laughs>
<laughs> 너 왜 이렇게 배가 뚱뚱하냐?
알을 가졌나 봐요.
<laughs> 두더지 같아.
우리나라에 사는 여러 종류의 물고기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얘 두더지 같아.
상어처럼 생겨서 이름이 철갑상어인데 바다에 사는 아주 무서운 상어와는 다른 종류의 물고기입니다. 자, 이 가운을 입으면 박사님이 되는 거예요. 개미를 연구하는 박사님이 되시는 겁니다.
개미 박사.
자, 개미 박사님, 자, 입장합니다. 쭉 들어가면 개미를 만날 수 있겠죠? 개미.
오늘은 개미를 연, 연구해볼까?
네, 알겠습니다, 박사님. 자, 개미의 몸은 이렇게 머리, 가슴, 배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요. 머리에 이렇게 집게턱이 무서운 모습으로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싸울 때 무기로 쓰고요. 또 먹이를 나를 때도 씁니다. 그리고 여기 요건 뭐예요, 이거?
더듬이.
더듬이 한 쌍이 있습니다. 두 개가. 이 더듬이를 가지고 맛을 느끼기도 하고 또 냄새를 느끼기도 하고 서로 만져서 서로 알아보는 그런 이 감각기관으로 쓰는 거예요.
이게 거북개미의 특이한 모습입니다. 열대 지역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개미. 자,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가시들이 이렇게 솟아있는 개미들이고요.
우와.
이쁜 개미예요. 입을 잘라서 어, 모으는 개미여서 이쁜 개미라고 이름이 예, 불리고 있습니다.
우와, 봐봐.
자, 여기서부터 이가 가는 목표를 향해서, 목적지를 향해서 이렇게 이, 열심히 일하는 것입니다.
진짜 이 물려 그러는.
자, 이 개미들이 왜 입을 나르는지 한번 끝까지 한번 따라가 볼까요?
어... 왜 그러니, 너네들.
자, 왜 입을 모으면서 살아가는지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겨울잠 자려고 그러나?
겨울잠 자려고 그럴까요? 아주 먼 길을 이렇게.
뭐야, 저기요.
그런데 여기 도중에 커다란 개미들이 여기 보이죠? 여기 뭐지, 덩치가 커다란 개미들은 입을 나르지도 않으면서 뭔, 뭐를 하는지 모르겠네.
네. 네.
자, 이 개미들은요, 경쟁개미들, 싸우는 개미들이에요.
방해한다.
그래서 일하는 개미들을 방해하는 다른 곤충들이 못 나타나게 이렇게 망을 보는 거예요. 자기 동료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지키, 주변을 지키는 이런 개미들이에요.
우, 얘네들 위로 가고 있어.
네, 올라갑니다. 또 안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오른쪽으로 한번 볼까요? 개미 왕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렇게 오늘 하루 종일 물고 물어다 나른 잎들이 여기 차곡차곡 쌓여 있습니다. 여기 안에 여왕개미가 알을 낳고, 여기 하얀색 저기 알 보이나요?
어디요?
여기 안쪽에 보이죠?
네네네.
그게 바로 여왕개미가 낳아준 알이에요. 네 머리 위에 개미 있어.
<laughs>
동물들을 보호하고 있는 집입니다.
비단 원숭이.
예, 비단 원숭이. 여기 있는 동물들은 아까 사막여우처럼 자기가 살던 곳에서 사람들이 몰래 잡아와가지고, 긴팔 원숭이인데, 이 긴팔 원숭이도 사람들이 몰래 돈 벌기 위해서 우리나라로 들여와가지고, 자,
어, 진짜 긴팔이다. 완전 잘 타고 다녀. 우와, 그네 탄다. 안녕. 어, 어.
이 원숭이들은 크기가 작기 때문에 다른
아.
우와, 아빠보다 크네.
라임튜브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